이천이십 년 구월 평가원 이십일 번입니다. 자, 우리가 어, 어떤 고정된 점이 있는데 이거부터 좀 알고 갑시다. 고정된 점이 있는데 어, 타원이 있어요. 음, 거리의 합이 일정합니다. 요 값이 다 일정하죠. 여, 여기 아, 어떤 점에서는 다 똑같죠. 근데 이 바깥의 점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한 것은요, 얘보다는 무조건 클 거예요. 그 다음에 타원 안쪽에 있으면 타원 안쪽에 있으면 요 거리의 합은 요 거리의 보단 더 작을 거예요. 그러니까 음, 타원 위가 고정된 점이 있는데 타원 바깥의 점은요, 타원 위점보다는 큰 거죠. 그러니까 요, 요 점은 이 바깥의 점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 점들은 다 뭐예요? 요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는 거죠. 음, 얘가 더 길 거니까. 거꾸로, 거꾸로 요 초점이 여기 있는데 요 안쪽에 있는 이 원 타원 위 점하고 안쪽에 있는 점에서 들어갔을 때 이 타원 위의 점은요, 안쪽에 있는 점을 기준으로는요, 무조건 제일 큰 점이죠. 어떤 점이든 최대값이 되는 거죠. 안쪽 점 기준으로 봤을 때는 타원 위의 점은 최대값이고 타원 바깥의 점, 이 외, 외부, 외부 영역에서 봤을 때는 얘는 최소값이 되는 거죠. 어, 그거를 먼저 이해하고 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조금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A가 음, 마이너스 이, 영, B는 이, 영이 되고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직사각형 넓이, 직사각형이래요. 그럼 직사각형 넓이가 어떻게 됐냐? 직사각형 위점이 P인데 얘의 값은 육, 영일 때 최대래요. 그럼 육, 영, 육, 영일 때가 최대야. 육, 영이 최대가 된다라는 것은 어, 요 여기가 여기를 지나는 무슨 타원이 있겠죠. 어, 이렇게 타원이 있을 거란 말이야. 여기가 있을 무슨 타원이 있겠죠. 어, 얘가 최대가 된다라는 것은 안쪽의 점이 돼야 되죠. 아까 그랬죠. 안쪽 점에서는 여기가 최대가 되겠고, 음, 거리합이 일정한데, 어, 타원 위의 점이 타원 위의 점 여기 있을 때 이런 여기가 최대가 되는 거죠. 여기가 최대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이분의 오, 이분의 삼, 여기가 삼, 이분의 삼 쯤 여기를 지나는 또 타원이 있을 거예요. 초점은 동일하네요. 어, 뭐 이렇게 그려졌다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음. 그러면은 이 점은 여기일 때 최대고 이 점에서는 최소다. 최소라는 것은 얘 타원을 기준으로 바깥쪽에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 직사각형은 이쪽에 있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쪽에 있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떤 직사각형이 만들어지느냐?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래니까 또 직사각형의 넓이가 최대래니까 음. 그러면 요 점을 지나면 우리는 우리는 접선을 생각할 수 있겠죠. 요 점을 지나는 접선이 무조건 있겠죠. 요 점을 지나는 접선이 항상 최대 최소가 나오니까 요 점을 지나는 접선을 무조건 생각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최대가 되려면 수직으로 내려가야 되겠고요. 음, 그래야지 길이가 길어지겠고요. 어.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니까 최대가 되려면 요렇게도 요게 쭉 내려가서 이렇게 돼서 얘도 요렇게 접, 어, 요 점을 하고 요 기울기하고 이렇게 접, 요, 요거하고 평행이 되는 놈을 이렇게 선택해서 음, 요 점을 지나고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직사각형이 요, 여기서 최대한 길게 해주려면 요 점에서 만나서 이렇게 다시 수직. 그래야지 가장 긴 큰 직사각형이 나오겠습니다. 음, 요걸 이해해야 되는데 요 그림을 제대로 이해해줘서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 점에서 접선을 들어가고 여기하고 평행이 돼야 돼. 왜냐하면 여기가 수직이 돼야 되니까. 그래야지 제일 길어질 거 아니에요. 얘가 얘가 가로의 길이가 제일 길어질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요 정도로 만들어줘도 되는데 요 정도로 만들어줘도 되는데 그것보다 더 큰 사각형은 여기 만났을 때 요, 요 점 요거하고 요렇게 돼야 되겠다. 요게 바로 가장 큰 직사각형이 되는 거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 우리는 이제 타원을 구해야 되는데 어, 장축의 길이를 보는 거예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음, 요 길이를 이제 그러니까 이런 길이를 조사하면서 이 장축의 길이죠. 요거 장축의 길이를 이렇게 조사해 보는 거죠. 이 장축의 길이를 조사해 봐서 어, 이에이라는 값을 구해서 초점 나왔으니까 타원의 식을 정확하게 하나씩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음, 그래요. 자, 이제 또 하나씩 또 해봐야죠. 자, 먼저 큰 거서부터 큰 거서부터 들어가 보면 이 콤마 영하고요. 육 콤마 영까지의 거리를 들어가면 아, 영 콤마 육이네요. 미안, 영 콤마 육이네요. 자, 여기까지 들어가 보면 이는 사, 육, 육에 삼십육, 루트 사십. 그럼 얘는 이 루트 십이에요. 그러면은 장축의 길이는 어, A가 바로 이 루트 십이죠. 여기는 A가 뭐예요? 이 루트 십이야.
음, 그러면 b제곱은 뭐예요? a제곱, a제곱 사십에서 사를 빼니까 삼십육이죠. b제곱은 삼십육이죠. 그러니까 얘는 b제곱이고요. 그래서 사십 엑스제곱 플러스 삼십육 와이제곱은 일이야. 그게 큰 거야. 사십에서 삼십육을 빼주면 사잖아요. 사가 바로 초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음, 요 점에서 요까지의 거리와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거리를 한번 확인해 보자. 루트 여기서 요까지의 거리를 해보면 빼주면 어, 여기다가 빼주면은 플러스 이를 해주니까 사분의 여기다 마이너스니까 이분의 오 플러스 이니까 이분의 구죠. 그걸 제곱하니까 사분의 팔십일. 그 다음에 얘하고 얘니까 제곱하니까 사분의 구 플러스 사분의 구. 어, 요까지의 길이를 구한 거예요. 그럼 요까지 길이 구해보자. 플러스 이분의 사니까 어, 이분의 오 빼기 이니까 얘는 이분의 일이죠. 그걸 제곱할 거야. 사분의 일. 그럼 영이니까 그냥 얘 제곱하면 되겠네요. 사분의 구. 그럼 루트 사분의 구십, 사분의 십, 이분의 루트 구십은 삼 루트 십, 이분의 루트 십. 그러면은 이 루트 십인가요? 이 루트 십이죠. 아, 이 루트 십이에요. 이 루트 십이니까 여기가 이에이 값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루트 십이다. 여기는 루트 십이에요. 그래서 십 엑스제곱, 우리는 사를 만들어야 되니까 사를 만들어야 되니까 육 와이제곱은 일. 그래야지 육이 돼야지. 그러니까 십 빼기 육이 돼야지. 십 빼기 육 해야지 사가 돼야 되죠. 그래서 루트 씌우면 이가 되니까 이게 큰 게 되고요. 이게 조그만 조그만 어, 조그만 타원의 방정식이 나오겠습니다. 좀 이거 지워볼게요. 그리고 자, 이거 된 거 다 지워보고요. 자, 정리를 잘 해놓으세요. 좀 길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접선, 요 접선을 한번 구해볼까요? 요 접선, 요 접선은 요 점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여기를 이용해서 접선을 그어보면 이분의 오엑스 곱하기 십분의 일은 있고요. 엑스 엑스원이니까 여기다가 십은 있는 거, 아니 십분의 일은 밑에 있는 거였죠. 다시 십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오엑스 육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 와이는 일이네요. 자, 그러면 사분의 x, 사분의 y는 일이죠. x절편분의 x, y절편분의 y는 일. 어, 그러니까 어쨌거나 음, 일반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얘는 일반형으로 만들어 보면 사를 곱하면 x 플러스 y는 사가 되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죠. 음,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면서 x 플러스 y 빼기 사는 영이고요. 점과 직선 사이를 이용해서 요 길이를 먼저 찾겠습니다. 점과 직선 사이, 점과 직선 사이, 점과 직선 사이 공식은 루트 절대값. x의 계수 제곱 일, y 계수 일, 이. 그 다음에 영 콤마 육을 집어넣으면 영 콤마 육을 집어넣으면 어, 이가 나오죠. 그럼 루트 이가 나오네요. 음, 요 길이가 루트 이가 나오네요. 루트 이가 나오고. 그러면 아, 그리고 요 식은 뭐야? 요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요 직선은 얘하고 평행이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면서 마이너스 x, y절편이 지금 육이었죠? 어, 플러스 육. 그럼 이거를 여기다가 그냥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이 식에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죠. 음, 이 식에다가 집어넣겠습니다. 그러면 길 것 같은데요. 사십분의 x제곱 어, 삼십육분의 y제곱은 요거 제곱하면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십육은 일. 어. 자, 그리고 어, 그러면 우리는 사 뭐를 곱해야 됩니까? 최소공배수 얼마니? 사십하고 삼십육, 사십구, 어, 삼백육십이죠? 삼백육십을 곱해보겠습니다. 여기다 삼백육십을 곱해보자. 구엑스 제곱 십을 곱해죠? 십을 곱하는 거야. 분자에다 십 곱하니까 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백이십 엑스 삼백육십, 삼백육십은 여기다도 삼백육십. 어, 고맙게 이거 지워지네요. 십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백이십 엑스는 영. x로 묶어주면 십구 엑스 마이너스 백이십은 영. 그래서 x는 영이 될 수는 없으니까 구분의 백이십이에요. 음, 여기가 구분의 백이십이에요. 자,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을 이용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을 이용하니까 자, 요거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십오 도 각도를 이루죠. 여기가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사십오 도 각도를 이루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사십오 도 각도를 이루는 거죠. 그럼 요 길이가요, 구분의 백이십이었잖아요. 그럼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는 일 대 일 대 루트이니까 요 길이는 뭐가 되는 거예요? 요 길이가 어 구분의 이십에다가 구분의 백이십에다 루트 이만 곱하면 되겠죠. 아, 요 길이는 루트 이만 곱하면 된다. 그래서 여기가 루트 이고요. 이거는 구분의 백이십에다가 루트 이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얘하고 얘를 곱해주고 그냥 곱해주면 되네요. 직사각형이니까. 그러면 구분의 백이십에다가 누구만 곱해주면 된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는 이니까 구분의 이백사십이 되겠다. 구분의 이백사십오 번이 되겠습니다.